안녕하십니까. 주작없이 격파는 격파의 신입니다. 손도끼에 이어서 오늘은 흑단 목검을 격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흑색 목검입니다. 일반 목검보다 흑단 목검 굉장히 단단합니다. 킥으로는 격파를 해봤는데요. 방송을 통해서 손으로 격파한 건 처음입니다. 한번 영상 끊지 않고 끝까지 돌려서 주작이 없도록 해서 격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작업한 거 없습니다. 똑같이 뭐 믿고 사는 세상이 되는데 요새 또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뭐 금을 냈던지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있을까봐 이렇게 뭐 작업 안 했습니다. 굉장히 단단합니다. 이게 킥으로 때려도 굉장히 아파요. 근데 손으로 격파가 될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안 끊을게요. 또 말씀드리지만 또 시간이 걸립니다. 이게 주작 없이 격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닥이 조금 흔들림이 있습니다. 굴고 있어가지고 격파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니주고 놔줄 겁니다. 이게 단련을 제가 많이 했습니다. 요새 전에 코코넛 격파를 실패해가지고 약한 부위를 많이 단련했어요. 그러니까 손도끼 같은 것도 쉽게 깨지네요. 근데 이게 목검이라 가지고 어떻게 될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단단합니다.
아, 역시 손은 좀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여기 저기 금이 조금 갔는데, 이게 탄성이 있으니까 쉽게 깨지지가 않습니다. 더 강하게 연습을 해가지고 다음에 한번 복수혈전으로 흑단 목검을 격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아쉽습니다. 개인적으로 마음이 안 좋지만은 뭐 다음에 또 깨면 되니까요. 다음에 화이팅 해가지고 다음에 깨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드네요. 야, 문제요. 마지막으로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꼭 흑단 목검을 격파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는 쉬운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의림!